내년부터 금리를 인하를 한다. 곧 이런 상황이 온다. 어떤 상황이 올까요? 일단 내년 언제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인지 한번 볼까요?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전망을 나타내주는 예, 그런 지표가 있는데요. 금리 인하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쯤 된다 하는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예상했던 것보다 빠른가요? 늦은가요? 일단 이천이십사 년 유월은요, 지금까지 시장에서 예측했던 예, 그 상황은 맞습니다. 그런데 실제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를 들어가 보면요, 이게 상황이 좀 다릅니다. 오월에도 인하를 해야 한다는 그 비중이 오십오 점 사 퍼센트예요. 절반을 넘습니다. 유월의 인하는 칠십구 점 팔 퍼센트지만 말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이제 십이월에 십이월 십삼일이죠. 예, 미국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열리면 뭐 이때는 동결, 백 퍼센트 동결. 내년 일월 삼십일일에 에프오엠씨가 열리면 이때도 동결 백 퍼센트. 예, 그리고 내년 삼월 이십일에 열렸을 때 동결이 칠십육 퍼센트고, 예, 이게 인하도 있다는 뜻이죠. 그렇게 되면 말입니다. 시장에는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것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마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이 되면 경기가 많이 떨어졌을 시점일 거다. 그게 떨어지는 정도가 어디까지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일 거다. 왜냐하면 연착륙이 될지 경착륙이 될지, 연착륙이라면 진짜 다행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경착륙이다 이러면 경제 위기를 불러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경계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당장 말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시장에서도요, 지표가 경기 침체로 가는 지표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 한번 보실래요? 소매 판매 지수입니다. 예, 시월에 마이너스 영 점 일이에요. 지금까지 말입니다. 사월에 소매 판매 지수가 영 점 사, 팔월에는 영 점 육, 구월에는 영 점 칠 계속 올라가기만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일까지 나왔다는 것은요, 미국 경제의 소비가 이게 위축됐다는 뜻이에요. 미국은 소비 중심의 국가거든요. 경제 성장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소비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소비가 위축이 된다는 것은요, 경기가 나빠지고 있다는 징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잘 나가던 소비가 꼬꾸라졌다는 의미예요. 여기에다가 말입니다. 소비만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 고용도 지금 심상치 않아요. 시월에 고용을 보면 십오만 명이거든요. 비농업 고용 인구가. 이게 구월에는 삼십삼만 육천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용이 많았는데 갑자기 확 줄은 거예요. 시장의 전망치도 한 이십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십오만 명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소비가 줄고요, 고용도 줄어요. 야, 이게 경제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뭔가 쪼그라드는 그런 상황이 나오잖아요. 실업률도 삼 점 구 퍼센트거든요. 일반적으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가 완전 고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일하기 싫은 사람은 일 안 하고요. 예, 나머지 일하고 싶은 사람 다 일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그 비율이 삼 점 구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말입니다. 예, 침체라고 이야기할 만한 사 퍼센트를 넘어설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말입니다. 이게 상황이 나빠지고 있다 이런 얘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나쁜 지표는 또 나옵니다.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말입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현재를 보면 이십삼만 천 명까지 올라갔습니다. 당연히 시장의 예측치보다 많습니다. 예, 시월 십사일만 하더라도요, 이십만 명. 굉장히 적었죠. 예, 올해 삼월 이일에는 십구만 명까지 떨어졌으니까 경기가 엄청 호황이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시월 이십팔일 날 이십일만 칠천까지 올라가더니 십일월 십일일 날은 이십삼만 천 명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것은요, 결국 실업자가 많아진다는 이야기니까 뭔가 쭉 연결이 되지요. 소비가 위축이 되고요. 예, 그에 따라서 고용이 줄어들면서 실업자가 많아진다. 이렇게 말입니다.
문제는요. 문제는 경기 침체의 징조가 있는 것은 확실해 보이는데 시장에서는요, 금리 인하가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서 조사하는 연준이 이야기하는 것보다가 더 빨리 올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분, 침체가 더 빨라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지금 한번 보세요. 유비에스, 스위스에 있는 투자은행입니다. 내년 삼월이면 금리 인하를 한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초가 되면 금리가 많이 빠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모건 스탠리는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월. 예, 금리 인하 시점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말이 되면 이 점 삼칠오 퍼센트까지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골드만삭스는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서 십이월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예, 금리 자체가 예, 이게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까지 이렇게 유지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요, 예, 금리 인하 시기를 당긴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지금 시장에서는 그렇게 예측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이 말은 미국의 경기 침체가 더 급속히 일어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은요, 잘 성장해 왔습니다. 이게 우리나라하고 비교해 보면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진짜 잘 성장해 왔어요. 일 분기 이 점 영 퍼센트, 이 분기에 이 점 사 퍼센트, 삼 분기에 사 점 구 퍼센트까지 성장할 정도로 미국은 성장을 잘 해왔는데 이게 꼬꾸라지기 시작해서 예, 역성장까지 가면 진짜 충격이 올 겁니다. 그게 경제 위기의 단초이기도 하니까요. 지금 현재까지는 시장에서는요, 미국이 예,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다. 골디락스라는 말이 나오기는 합니다. 이 말은 연착륙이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충격이 없이 예, 경제가 순항을 한다는 뜻이에요. 고금리의 고물가를 잡아가면서 말입니다. 이것은 어쩌면요, 엄청난 행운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자 앞에 장사 없다는 이야기는 늘 통하고요. 또 시장은요, 예, 고물가와 고금리가 오래 가면 그만큼 고통이 크기 때문에 상황은 나빠질 수 있다는 것도 항상 염두에 둬야 된다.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요, 미국이 경착륙을 한다 그러면 우리에게는 굉장히 충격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수출 중심 국가잖아요. 그런데 중국의 상황이 돈을 엄청 풀었는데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게다가 기술이 발전돼서 꼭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라도 되는 거예요, 이미. 예, 이 두 가지 요소가 우리에게는 굉장히 위험 요소이고요. 여기에다가 유럽이 나쁩니다. 아시겠지만 유럽이 참 나쁩니다. 예, 그래서 유럽의 침체가 우리에게도 전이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 와중에 미국이 경착륙을 한다면 우리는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나마 동남아가 뭐 삼 대 시장, 사 대 시장 하면서 유럽보다 더 클 때도 있고요. 유럽보다 더 작을 때도 있지만 동남아가 효자 노릇을 해줬거든요. 그런데 미국이 침체를 하면 동남아도 줄어들고 우리 수출도 줄어듭니다. 이 경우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되겠죠. 분명한 것은 금리 인하가 그냥 계획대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에 대한 타격이 그만큼 줄어들면서 우리도 연착륙의 기반, 다시 말해서 지금 저성장의 늪에 빠져 있는데 이제 예, 크지는 않지만 성장의 어떤 방향으로 틀 수 있으니까요. 저는 그렇게까지는 쉽지 않다고 보지만요. 상황은요, 늘 변한다. 또 그 변하는 상황이 우리에게는 행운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런 이야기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 경제 상황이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다는 뜻입니다.